이 탄이에요, 또. <laughs> 수용당한다니까요, 변두리 땅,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 정직하게 가세요. 허가돼 있는 걸 정직하게 맞춰서 허가해서 확인해서 살 때, 투자할 때 다, 그리고 다 보고 확인해서 들어가세요, 여러분들. 그러면 절대 뭐 변수 없습니다. 수용당하고 고객님이 예측했던 것보다 더 수익이 나면 나지 절대 떨어지는 않는다. 그래서 정리하겠습니다. 어, 신도시, 새롭게 개발하는 지역에, 신도시 개발 지역에 돈이 되는 땅은 개발회사가 사는 땅을 내가 선점할 때다. 왜? 내가 산 땅을 개인이 살 때는 내가 벌고 싶으면 열 배, 이십 배를 줄 수 없기 때문이에요. 개인이기 때문에. 하지만 개발회사들은 자기네들이 땅을 사서 개발을 해서 분양을 하기 때문에 수익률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개발회사는 내가 아주 요충지의 핵심지에 그 땅 아니면 안 되는, 이 사람들이 건축할 때 내 땅이 없으면 안 되는 그 땅을 내가 선점하고 있을 때에는 그 용도와 그 교통망과 어, 입지를 갖고 있는 땅을 내가 갖고 있을 때는 내 땅을 몇 배를 주라고 해도 산다고요. 왜? 개발회사고 본인들이 가공을 해서 분양을 하면서 수익률을 맞출 수 있는 그, 그 구조라고 할까요? 그걸 할 수 있는 게 개발회사기 때문에. 시행, 시행사, 개발회사. 그래서 여러분들이 딴, 산 땅을 개발회사가 사야 한다니까요. 개인이 사면 답 안 나와요, 여러분. 그래서 그 필지 그게 크게, 그게 하나의 입지라니까요. 하나의 단독 입지. 여러분들은 막 거기에서도 볼 수가 있겠지만, 뭐 도로에 붙은 땅, 우측에 붙은 땅, 뭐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 코너에 붙었으면 좋겠네, 뭐 이런 것들 막 있잖아요. 그럼 좋죠. 그러려면 여러분 먼저 왔었어야지. 오늘 주어진 땅들, 그 같은 입지의 땅에서 딱 개발회사가 봤을 때는 아, 건물 하나 딱 면적이에요. 같은 땅이라니까요. 근데 이 관점이 개발회사 관점, 관점이 아니라 개인 관점이니까 자꾸. 그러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안 보여요. 개발회사를 보면 빌딩 하나, 건물 하나 쫙 이쁘고 그럴싸하게 근사한 건물 하나 들어갈 자리예요. 면적이. 근데 거기서도 그게 안 보이니까. 입지가 안 보이니까. 공부하셔야 돼요. 아는 만큼 보여요. 뭐든지 아는 만큼. 그래서 건축회사나 건축사가 우선시 순위하는 게 뭐냐면, 자, 여러분들 이, 이 건축법 어, 출력해서 꼭 어, 보십시오. 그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와요. 그 네이버 블로그에 막 해놓은 개인들의 의견이 들어간 거 말고 그 의견이 들어간 건 나중에 좀 보시고요. 먼저 행정용어로 어, 백과사전에 이렇게 정확히 예, 용어가 어쩜 그렇게 설명도 잘 해놨는가 모르겠어요. 정말.
그걸로 어, 건축법 제사십사 조, 사십오 조, 사십육 조를 다 출력해서 한번 읽어보세요. 어떤 조건을 갖춘 땅만 건축이 가능한지 허가가 돼 있는지. 거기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도로가 어, 도구, 도, 군도나 어, 시도나 군도에 붙어 있으면서, 예? 붙어 있으면서 삼 미터 기준을 줬어요. 그러면 건축 허가가 난다라고. 그 예외에 평수가 적은 개발도 있죠. 개인들도 자기 땅에다가 뭐 이렇게 짓고 싶어 하는 것들이 그 규제를 다 맞추기 힘들기 때문에 예외적인 거 규제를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또 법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일반적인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일반적인 예외적인 거 말고요. 그 조항을 다 읽어보세요. 다 나와 있어요. 거기에서 첫 번째 그 도로에 붙은 거 아니면 건축허가가 안 납니다. 여러분. 안 나. 예? 그럼 건축회사들은 그 붙은 땅 아니면 안 산다 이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왜 건축허가가 안 나니까요. 이해가시죠? 그리고 두 번째, 상수도 하수도가 연결이 돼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상하수도가 안 돼 있으면 건축법상 건축허가가 안 나요. 내가 도시지역이라고 땅을 샀어. 어? 도시 외곽지는 더 없죠. 도시지역을 왜 선호하냐? 도시지역은 상하수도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건축 허가가 난다니까요, 여러분. 근데 비도시지역, 외곽지 땅에 상하수도가 안 들어간 데가 많습니다. 그래서 도시 중심권에 상하수도나 가스, 도시가스 같은 이런 시설들이 다 광, 인터넷 이런 것들이 다 그 도로 안에 다 깔렸기 때문에 그 지역 안에서 도시를 만들고 여기만 개발해 이거예요. 그래서 그쪽이 초밀집에 대해서 사는 거예요. 변두리 땅은 난개발을 막으면서 만에 하나 필요하고 도시가 확장돼서 쓰려고 놔둔 건 거죠. 그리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더 얘기하면 복잡하니까 거기까지 딱. 나머지는 또 제 영상을 보시면 또 이해가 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진중하게 생각하세요. 여기서 돈을 벌어서 개발회사가 사야 내가 원하는 돈을 벌 수가 있다니까. 개인이 내 땅을 사면 그 수익률이 안 나와요. 여러분들이 난 이 땅 이런 거니까 이 돈 주시오 하면은 그 줄 수 있는 능력이 개발회사라니까요. 건축회사예요, 여러분들. 시행사가 줄 수 있어요. 명심하십시오. 그래서 계속 제가 도시지역에 건축돼 있는 용지를 사야 한다라는 게 바로 그거예요.
상수도가 없으면 건축허가 안 나요. 하수도가 없어도 안 납니다. 그거는 도시지역엔 다 깔려있지만 도시 외곽지는 안 깔려있다는 거예요. 땅을 싸게 사면 뭐예요? 인프라가 안 들어있는데 그 도로 밑에 상하수도가 다 들어가야 한다니까요. 정화조 묻는 거 그거, 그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고 도시 변두리에 인터넷은 어떡할 건데요? 도시가스 안 쓰실 거예요? 엘피지 가스 불러서 써요? 여러분들 좀 생각해 보셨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땅을 내가 갖고 있어야 돈이 되겠는가? 하나 알고 둘 모르는 사람은 그걸, 아, 도시지구에 백만 원, 백오십만 원이 낫지. 왜? 그럼 용적률이면 내가 오십만 원, 칠십만 원 준 거잖아요. 백 평을. 이백 평이면 산 거니까. 도시 외곽지 백 평을 내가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주고 사면 뭐예요? 거기에서 이십 평, 사십 평 사용하는데 건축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백 평 질라면 오백 평, 육백 평, 칠백 평 사야 하잖아요. 그럼 오십만 원, 육십만 원으로 오백 평, 칠백 평 사는 게 더 비싸요, 여러분. 투자금 더 들어가요. 어설프고 어설프다는 게 항상 서무당이 사람 잡는다니까요. 기반시설, 그건 두 번째예요. 기반시설을 어떻게 할 건데. 그리고 기반시설 돈 들여서 또 다 끌어당기면 뭐예요, 여러분. 다 성토랑 뭐 형질 변경해서 도지만, 도시, 대, 대를 만들어 놓으면 뭐예요? 건축할 수 있는 대로만, 대상태로 만들어 놓으면 뭐 하냐고요. 누가 사서 거기를 누가 개발한다고. 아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집중하십시오. 건축회사가 사지 않는 땅은 큰 의미가 없다. 투자. 개발지에 투자해서 수익을, 수익성 투자를 하고 싶은데 도시 변두리를 본다? 논센스죠, 정말. 돈을 벌자는 건지 묵, 묵자는 건지. 아, 이해가 안 가요. 사면서 바로 돈이 되는 땅인데 왜 굳이 십 년 후에 개발 그것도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그 땅을 나는 싸고 넓으니까 사겠다는, 그래서 굳이 십 년, 이십 년 동안 생고생을 하시겠다는 거죠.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러다가 정말 우리 고객님들 같이 수용당하고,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정말 뭐 하는 거예요? 전문가 말 안 들으면, 그러니까 어른들 부모 말 잘 들으면 자다가 떡을 얻어먹는 데잖아요. 여러분들 진짜 미용실 가면 미용실 말을 듣고 전문가 왜? 그 사람이 나보다 머리를 잘하니까 내가 미용실 가는 거 아니겠어요? 잘하면 자기가 집에서 다 하겠지. 머리 자르고 뭐 염색하고 다 하겠죠. 근데 그 미용사 말 안 듣는 건 내가 미용사보다 낫다는 거죠. 이십 년, 삼십 년 한 미용사보다 내가 더 잘한다는 거죠. 메이크업도 전문가한테 맡기고, 우리가 하물며 운동할 때도 트레이닝을 맡기는데 전문가한테.
어떻게 여러분의 자산을 불리고 확장하는데 전문가의 말을 존중을 안 하시나요? 전, 여러분이 할 경험을 다 했어요. 이미 수중전 공중전 다 겪고, 그래서 원칙을 벗어나질 않아요. 원칙을 벗어나서 저는 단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원칙을 지켜야만 성공을 하고, 원칙을 지켰을 때 내가 기상, 사, 어, 기대한 이상의 수익은 낸 쓰고 있어도 원칙을 지킨 땅에 실망시킨 적은 없었어요. 근데 제가 조금 초반에, 초기에 내가 배울 때, 편, 그게 조금 이렇게 예외적인 거, 혹시 그러지 않을까? 이 정도의 위치면? 해서 한 거, 어김없어요. 지금도 그대로 있어요. 그러죠. 전체, 우리 대한민국 땅이 전체가 오르기 때문에 오르는 조금씩 오르는 건 있죠. 저 그거 보려고 그 땅 대출받아서 산 거 아니거든요. 투자한 거 아니에요. 그 중요한 거 오르면 뭐예요? 누가 산다고? 살 사람이 없어요. 또 문제가. 근데 도시지역은 바로바로 사면서도 오르죠. 살 사람은 항상 수요자가 있다는 거. 현금화가, 자기가 현금화가 안 되는 땅을 사는 거에 토지 투자가 현금화가 안 된다고 하는데, 여러분 <laughs> 무슨 소리예요? 개발지 토지 투자는요, 어떤 땅을 갖고 있냐? 사고도 바로 다음날 팔 수도 있는 게 도시지역 땅이에요, 여러분. 수요자들이 있는. 근데 삼 년 안에 안 파는 이유가 뭐야? 세금 말고 내가 그 돈 벌려고 투자한 거 아니기 때문이지 그 이유 말고 없습니다. 한번 깊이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했던 건축법 사십사 조, 사십오 조, 사십육 조 프린트해서 읽으세요. 보세요. 거기 어떤 용도의 땅이 이제 그 건축 허가가 되는지 다 나와 있습니다. 어떤 시설이 없으면, 어떤 기반 시설이 없으면 건축 허가가 안 된다고 아예 정확히 나와 있어요. 안 된다고. 한번 예, 읽어보시고 공부하는, 정말 그래서 도움되는 음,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그래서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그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 항상, 아, 현장에 실시간으로 정말 아는 부동산 아는 이모, 누나, 또 뭐라고 해야 돼? <laughs> 선생님, 이렇게 가족이 부모한테, 가족이, 어, 친구에게 또 이렇게 그런 마음으로 정말 이 정도는 알아야 돼. 이거 지금 이럴 때야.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 조언을 저는 해주기 위해서 영상을 찍어요. 여러분들은 뭐 어떻게 받아들이는 건 여러분의 몫이에요. 똑같은 걸 봐도 제가 예를 마지막으로 하나 드릴게요.
묘를 봐요. 도시지 개발지역이 지금 강남에 묘가 없었을까요, 여러분? 개발 전에? 지금 개발지 중에서 묘가 없었던 지역은 없었습니다. 제가 아는 개발지 지역들은. 근데요, 새만금 부안처럼 묘가 많은 지역도 없었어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딱 묘를 보고 두 가지로 나뉘대요. 한 사람은 묘가 없어서 재수없다는 거예요. 묘가, 묘가 있어서. 그 앞에 시청이 돌아도 안 산다는 거죠. <laughs> 여기서 이제 현실적인 사람하고 비현실적인 사람하고 또 바뀌죠. 자, 두 번째 먼저 하죠. 그분은 딱 묘를 보더니 묘가 많네요 그러더라고요. 예, 부안은 백 년이 넘은 도시다 보니까 그때 뭐 이렇게 주거지와 묘를 분리해서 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때는 그렇게 이렇게 바로 집 주거지에도 같이 있고 막 논 바다에도 한가운데도 있고 많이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 조상의 묘는 명당에 씌는 거지 아무 데나 길바닥에 땅에 있다고 묘를 서지는 않는다는 거죠. 명당이 많다는 거예요. 이 부안이란 땅이 이 기운이 좋다는 거죠. 이 땅 자체가 명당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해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는 만큼 보이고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그분은 사는 거고, 뭐 묘라고 무섭고 뭐 재수없다고 느끼는 분은 못 사는 거죠. 근데 어떤 개발지에 묘가 없었냐고요. 그러니까 비번지라는 거예요. 중요하지 않은 사소함에 목숨 거는 거죠. 그래서 요충지 땅을 이룬다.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 그 예예요, 예. 음, 그래서 전문가가 얘기를 하면은, 아, 그렇구나. 맞네. 묘가 없었던 데가 없지. 이게 또 인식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도 자기가 맞다는 거죠. 그럼 어쩔 수 없죠. 또 그렇게, 그래도 그렇게 맞게 하는 게, 그래서 또 제이의 삼의 기회를 맞이할 수가 있어요. 또 자기는 자기의, 왜 투자를 하는데 땅을 사면 내가 사니까 내 마음에 들어 한다는 거죠. 그럼 그렇게 하세요. 돈이 조금 덜 돼도 난 내가 마음에 드는 거 할 거야. 그러면 그렇게 하시고 그냥 공부만 하시면 되고 오지 마시고. <clears throat> 그렇죠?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나는 돈이 되는 땅을 사고 싶어. 그래서 내가 이만큼 갖고 있는데 이거는 전문가가 추천해 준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내가 마음에 든다 하면 그래서 어떻게 변하는지 볼 거야 하는 사람은 그렇게 하고, 아이고 나보다는 나는 이런 것도 못하겠고 분석 자료도 못 보고 그냥 전문가한테 난 맡기고 안전하게 갈 거야. 이런 사람도 그렇게 하면 되는 거고.
그것도 결정하시면 되세요. 아셨죠? 그래서 이상으로 어, 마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여러분 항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항상 분별해서 저의 얘기도 듣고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음, 사시고 계시는 지역의 그 도시들도 분석해보고 용도별로도 보시고 지자체 조례들도 한번 보시고 꼼꼼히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